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삼 강의 네 번째 지문, 미학적 특질의 징후 여부로 부여되는 예술로서의 지위. 뭐 까다롭지만 예술로서의 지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미학적 특징 또는 미학적 특징의 징후 정도는 보여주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휘어법, 순서 삽입, 변형 포인트 마지막에 정확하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삼 강 들어와서 두 번째 지문도 어려웠고 세 번째 지문도 어려웠는데 또 네 번째 지문마저 미학, 아 머리 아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조금씩 이런 지문들의 조금 적응도를 높여가시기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 지문들이 지금 수능에서 난이도 있는 지문으로 출제되는 수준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The philosopher Nelson Goodman, philosopher Nelson Goodman이 argued that that 이하를 주장했습니다. We should replace the question. 우리는 질문을 대체해야 돼요. 어떤 질문? What is art? 예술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with the question. 이 질문으로 대체해야 돼요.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한다는 얘기입니다. What, when is art? 도대체 언제 예술이 되는 거야? 이런 질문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The same object, 동일한 물체가 can function as work of art. 뭐로서? 예술의 예술 작품으로서 작동할 수도 있고요. 또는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Depending on, 따라서요. How the object is viewed. 그 물체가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여지느냐, 언제 보여지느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음은 마르셀 뒤샹, 마르셀 뒤샹의 Fountain이라는 작품입니다. 샘입니다. Fountain, 샘. 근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당연히 일, 평범한 일반적인 화장실에서 볼 수 있는 변기를 뒤집어 놓은 것에 불과하죠. 근데 현대미술 거장의 작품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까 동일하게 동일한 물체가 어떻게 어떻게 작동하느냐에 따라서 예술 작품으로서 작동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따라서요. When an object functions as art, 어떤 물체가 예술로서 작동할 때 it exhibits certain symptoms. 여기죠. 어떤 물체, 그 물체는 exhibits, 전시하는 겁니다. 특정한 symptoms, 징후를 보여주는 거죠. Of the aesthetic, 예술적 징후를 보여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 an object functioning as art, 예술로서의 작동하는 작, 물체는 is relatively replete, full, 풍부하죠. Meaning, 이 앞에 있는 거 전체 문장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것을 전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가요? 물체, 예술로서 작동하는 물체가 상대적으로 풍부하다라는 의미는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Meaning that more of its physical properties, 그것, 그 물체의 물리적 속성, more of, 이것 더 많은 것이 are parts, more part, more properties, more properties of its physical properties. 그것의 뭐로, 뭐요? 물리적인 속성 더 이상 속성이 are part of its meaning. 그것의 의미의, 의미의 일부이다란 얘기죠. And should be attended to. And 나오면 주목하셔야 됩니다. 어디에 걸릴까요? are에 걸리고 should be 걸리는 거죠. 주어는 그럼 여전히 more of its physical properties입니다. Should be attended to. 주목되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그냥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More of its physical properties. 아까 변기, 변기의 그냥 변기의 물리적 특징 이상의 것이, 이상의 것, 변기의 물리적 특성에다가 플러스 아까 aesthetic property, 예술적 요소가 더해졌다는 거예요. Are part of its meaning에 포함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should be attended to, 그 물리적 속성 외에 아까 이 부분 포함되는 거 more 한 부분 이게 주목되어야 된다는 거죠. Than 언제보다 when that same object 그 동일한 물체, 요 변기란 동일한 물체가 is not functioning 작동하지 않을 때 as work of art 예술 작품으로서 작동하지 않을 때보다 아까 이게 추가되고 이게 meaning의 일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오히려 meaning이 주목돼야 된다는 얘기죠. 아까 when이라는 얘기, 아까 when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만약에 museum, 박물관이라는 세팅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아까 어떤 측면에 변기의 물리적인 속성보다는 변기에서 아까 그 fountain이란 그 뉘어진 변기가 주는 aesthetic property, 예술적 속성에 더 주의하게 되고 그거에 더 주목하게 되겠죠. 근데 이 변기가 museum이라는 when 때가 아니라 어떤 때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화장실이란, 물론 여기는 where이지만 where과 when은 비슷합니다. 이 화장실이란 공간에서의 변기는 그저 그런 변기겠죠. 흔히 쓰는 변기입니다. 예술적 특성을 전혀 발휘하고 있지 못할 수도 있어요. Goodman asks us, 우리에게 요청하죠. 그래서 to consider a zigzag line. 여기서는 더 쉬운 이제 zigzag line, zigzag line을 지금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Told that the, the, the line is a stock market graph. 말해진다면 말해봅시다. 여기 told예요. 말해봅시다.
그것이 말해진다면, 그냥 분사 구문이니까 이거라고 말해진다면입니다. 근데 우리말로는 말해진다면이라고는 하진 않죠. 말하자면 그 라인이 주식시장 그래프라고 선이라고 선이라고 말해진다면 all we attend to, 우리가 attend to 하는 것, 여기 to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모든 것. 그래서 여기가 are예요. 다시 한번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중요하죠. 여기가 뭐 어떻게 되면 헷갈리겠습니까? 비하면 헷갈리겠죠. 우리가 주목하는 모든 것은 the peaks and dips. Peaks. 아까 여기 peaks and dips. 여기가 피크고요. 여기가 피크. 그 다음에 여기가 dip이죠. Dip. 자, 노, 주식 차트에서 주목하는 거는 언제가 제일 고점이고 언제가 제일 저점이고 지금 고점, 저점 이거 지금 얘기 이거에 주목하는 거죠. We could get the same information from a set of numbers. 자, 그래프니까 이걸 뭐로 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A set of number. 숫자로도 표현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서 이 주식 가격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고점 두 개가 만 원, 만 원이다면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 저점 여기 dip은 여기 dip은 예를 들어서 오천 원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여기는 예를 들어서 뭐 천 원 이렇게 어떤 지점들이 다 뭘로 표시될 수 있겠습니까? A set, 일련의 숫자들로 부터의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죠. We could get the same information. 이 그래프 정보를 뭐로부터도 얻을 수 있다고요? 숫자로부터로도 정보를 동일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프는 당연히 테이블로 바꿀 수 있겠죠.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But if the same line, 동일한 라인이 is a part of drawings. 이게 이제 주식이 아니라 갑자기 이걸 잠시 잊어봐 주십시오. 여기 옆에 있는 이거는 잊어봐, 숫자는 잊어봐 주시고 이게 동일한 라인이 is part of a drawing. 어떤 그림의 일부라면 말해봅시다. The outline of a mountain. 어떤 산의 outline. 여기 outline이 윤곽선이에요. 윤곽이라고 얘기한다면 all of the lines, 이 모든 선들의 physical properties, 물리적인 속성이 are suddenly important, 중요해집니다. Important해져요. 그 다음에 are and part of what the artist want us to attend to. 예술가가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했던 것의 부분이 된다는 얘기죠. Are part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Are important and important and part. Part Part니까 부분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예술가가 우리에게 주목하기를 원했던 것의 부분입니다. 그것의 그것의 색깔, 그 다음에 texture, 질감, edges, 가장자리, 그 다음 thickness, 그 다음에 두께, 뭐 예술적 용어로 하면 조금 더 전문 용어로 바꿔야 되긴 할 겁니다. Among other things, 다른 것들 중에서 주목하기를 원했던 것의 부분입니다. And we cannot translate this experience into a set of numbers. 아까 주식 차트에선 이걸 다 그래프로 숫자로 표시할 수 있었지만 이거를 색깔, 어, 각도 사십오 도, 어, 하방 각도 마이너스 사십, 오십 도, 상승 각도, 아, 이거 오십 도, 여기 정점, 그, 뭐, 사, 뭐, 오 다시 뭐 몇, 이런 포인트, 이렇게 숫자로 표시될 수 없다는 얘기죠. 우리는 이걸, 이 예술 작품을 아까 그래프와 달리 표시할 수 없습니다. 동일한 선을 아까 주식 차트에서 봤을 때는 주식 숫자를 나타내주는 그래프로 보이지만 예술 작품에서 이 선을 본다면 이거는 예술적인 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조금 까다로우셨나요? 깨끗하게 해서 변형 포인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순서 잘 끊어집니다. For example, 그 다음에 but 워낙 명시적인 걸로 되니까요. 그럼 당연히 삽입 부분, for example 이 부분 but으로 나오면 line 다음에 그 다음에 but line 또 나오니까 너무 쉬워서 이것도 가능하지만 당연히 이걸 저는 pick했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그 다음에 이, 이 문장이 워낙 중요해서 이 부분을 골랐습니다. 어법인데요. 아까 제가 지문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잘 해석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to be를 갑자기 여기 갑자기 be를 해놓으면 해석을 잘 안 하고 지나가시면 all we attend to be the peaks and dips 그냥 이렇게 쑥 하고 지나가십니다. 여러분, 모의고사나 육모 또는 구모 그 다음에 수능 같은 거 보실 때 정말 정신없이 지나가십니다. 집중하지 않으시면 그 all we attend to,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는 모든 것은 are the peaks and dips, peaks and dips, 꼭지와 dip 맨 밑에 dip, 여기에 바닥, 그 다음에 꼭지. 아까 그래프에서는 이런 데에만 관심을 기울여. 그래서 are가 돼야 되는데 be 하면 헷갈리십니다. 그 다음 여기도 여기도 여기에 to에 뭐가 빠져 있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관계 대명사 자리인데 관계 대명사 자리인데 여기를 살짝 다른 걸로 바꿔놓으면 여기 몹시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뭘로 바꿔놓을 때 가장 헷갈리냐면 여기를 which, part of which 이런 식으로 바꿔놓으면 되게 헷갈리는데 이게 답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같은데 이런데 that, 그 다음에 depending, 여기 attended 이런 거 하면 특히 또 attended 같은 경우에 여기는 능동으로 쓰였기 때문에요. 여기 갑자기 should be attended 수동으로 나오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지문 같은 경우는 내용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로도 가능성이 있지만 어법으로 했을 때 특히 까다로운 부분들, 여러분들이 보면 이런 거에 왜 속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막상 나중에 실제 테스트를 보실 때 육모, 구모, 수능 이거 제가 당연히 내신에서도 가능하지만 여기 변형 가능성의 포인트는 당연히 수능 변형 가능성이 제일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럼 수능 대비하는 육모, 구모, 수능 평가원에서 내는 데는 이런 거 했을 때 그냥 훅 당하십니다. 주의하고 지나가 주십시오. 그럼 저는 다음번에는 오 번 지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